전 충분히 이해를 하는 부분이에요. 어? 그냥 게임 끝낼게요 이거. 아, 답답하네 애들. 그냥 님들 어그로가 뭔지 보여줘. 진짜 그냥 보고 배우세요. 네. 그냥 어그로가 뭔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그 속 시원하게 그냥. 네. 빠세! 나대봐 나대봐. 시원하게 해봐. 깝치고 있어 이씨. 게임 끝낼게요. 호프 그리고 기회의 창 회복력 일단 3일째 완성. 여기서 호프만 터지면 무적이다. 이거 뭐하냐? 집중해. 응, 집중할 거야. 절단 주고 분노 쌓아봐. 너한테 절단 주고 대다도 있으니까. 빠세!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은 상황. 가볍게 슛 돌아주면서 여기로 빠져주기. 낚였죠 일단? 발전기 돌아간다. 걸렸나? <laughs> 쉽긴 하네. 게임 끝났어. 오케이. 똑같은 옷이야, 똑같은 옷. 현재 호프 그리고 회복력. 그 누구도 나의 앞길을 막을 살마가 없다. 존나, 존나 빠르죠 그냥? 네, 감당 안 되죠? 말도 안 되게 빠르죠? 심지어 절대 판자 남아있죠? 거기 아무도 없죠? 엉덩이 졸라 흔들고 있죠? <laughs> 못 잡는다. 너도 알고 있었으면 좋겠다 웨스커야. 가볍게 내려주기. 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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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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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껏 해봐. 네가 할 수 있는 걸 다 해봐 그냥. 옆으로 빠질 거야. 자신 있으면 따라오든가. 문 다 열었고요 일단. 현재 데드하드가 대기 중입니다. 네. 자, 직진할게요 그냥. 왜? 4.28 플러스 데드하드. 심지어 여기서 심리전 이겨주기. 씨발 좆됐다. 어? 어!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모릅니다! 이 친구가 죽는다면! 이 친구가 죽는다면! <laughs> 컷! <laughs> 컷! <laughs> 응, 절대 안 돼. 컷! 외국인이죠? 네, 중국인 컷! 아, 다 잃든 안 잃든 뭐라면 뭐야, 그냥! 아, 제 알바예요? 다 잃은 거? 그럼 잘 거시는가요? <laughs> 어우, 그냥. 아, 제발 그러지 마. 아, 아파, 나 아파. 아, 제발. 그러지 마! 우리 로데시 아프단 말이야. 2층 갔거든요, 무조건? 100%? 응, 너 마음대로 하게 안 놔줘. 응, 거기로 절대 안 가, 똥구멍아. 올 것 같았어, 거기로.
따다다다다다다다. 절대 안 맞아. 이속 느려졌죠? Obsession 써주고. 좋아. 오발정리하는 거 여러분 공개하겠습니다. 여기서 오발정리를 어떻게 하는 건지 딱! 나이스. 환자 없지만 그래도 가야 돼요. 어디로? 여기로. 도 없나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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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나보다. 나도 없나보다, 정신이. 아이고야. 아, 잠시만요. 빠세! Obsession이야. 다 보여. 힐 다 했어. 나대지 마! 나! 힐 다 했죠? 들어와. 무빙으로 피해줘봐. 다, 속, 속, 속. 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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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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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Oh, shit, what the fuck? 아! 와, 비상! 비상! 응, 비상 절대 아니야. 튀어, 튀어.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이제 없어. 하면 돼, 하면 돼. 있네? 뭐, 야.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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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꿀씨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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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줘! 죽어줘! 누워줘! 누워줘! 왜 누워? 아니, 왜 누워요, 니마. 그거 누우면 안 되는데. 놀이개구나, 맞아. 왜 그래? 어? 비상! 아니, 속도 빨라. 아, 잠깐만. 오! 오! 빨리 돌려! 나 무서우니까 빨리 돌려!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좆된 것 같은데? 어! 빨리 돌려줘, 빨리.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응, 집착의 목적이야. 너 위치 다 보여. 다 보여. 나대지 마. 곧 아드레날린이야. 빠세요! 따, 따, 따! 셋, 둘, 하나! 슛! 따! 어! <laughs> 안 죽지. 일로와. 내가 만져줄게. 어때? 거기 괜찮아? 이거 어디 문 연 거지? 나 위치를 못 봤어. 문 어디야? 나 진짜 모름. 야, 진짜 어디야? 뽕이 아니라 나 진짜 몰라. 뭐야?
야, 여기 아닌데? 야, 문 어디야? 아니, 얘들아! 비상! 얘들아, 나는! 잠깐만요! 아, 야, 다 어디 갔어? 우와! 우와! 무서워요! 저 무서워요! 아니, 야, 한 번만 봐줘, 제발. 아니, 아, 여기 문은 안 열었어? 제발 한 번만! 나 불고 있어! 아, 빨리 해줘, 빨리 해줘, 빨리 해줘, 빨리 해줘, 빨리 해줘. 나 진짜 살고 싶어! 나 진짜 살고 싶어! 나 진짜 살고 싶어! 다 썼다, 다 썼다, 다 썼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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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주세요. 커버해주세요, 제발요! 반드시 해줘야 돼요! 반드시 막아! 막아! 나 당신 믿어! 나 당신 믿어! 나이스! 아씨, 나가줘, 나가줘! 개구 갖고 나가겠다. 나가줘, 나가줘! 제발 나가줘! 제발 나가줘요! 제발 나가줘요! 제발! 막아주세요! 막아주세요! 누워주세요! 아니, 안 누워도 될 것 같아요! 아니, 누워주세요! 누워주세요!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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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뭐야? 아, 잠깐만요. 잘못 꼈어서, 잘못 껴가지고. 왜 그래, 너스야! 응, 절대 안 맞아. 나대지 마. 절대 안 맞아, 그냥. 깝치지 말라고, 임마! 안 맞아! 안 맞는다고! 이상한 데 간다. <laughs> 이상한 데 간다. 휴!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 갈뻔! 소리 잘 들었다이? 빠세! 아! 그냥 바로 퀴즈에 맞춰버리기. 까치노. 안 된다. 아, 여러분, 이건 쉬우니깐요. 네. 싸대기. 아, 쉽잖아, 쉽잖아. 어려운 거 아니야, 어려운 거 아니야. 너 상대는 그냥 제 플레이만 보고 배우셔도 여러분들 금방입니다. 네.
저 어디 가냐? 현재 너스 멘탈 깨지기 직전입니다. 아, 갖고 노는 거죠 그냥. 저 같은 경우는 해봐. <laughs> 그냥 가버리기. 너스는 자고로 확실한 장난감 취급을 해줘야 더 이상 나대지 않는다. 너 끝났어 임마 이제. 본인도 늦은 거 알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아이, 싹 뽑아야지 그냥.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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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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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나 와봐. 나 와줘. 나 와줘. 나 와달라고. 아, 왜 아무도 안 봐주죠? 그래, 문은 왜 안 따는 거예요 도대체? 문을 따는 사람이 없는데? 아니 뭐야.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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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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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문을 따라고 얘들아. 아니 문을 왜 아무도 안 따는 거야 대체? 나 이해가 안 되네. 왜 문을 아무도 안 잡아요? 아니 나이스. 아니 문 99%예요? 아 그래요? 아 지금 문 따고 온 거예요? 아 문 따고 온 거야? 아 미안, 나 못 봤다. 나 그거 못 봤나 보다. 오케이. 아 그래? 아 미안하다, 못 봤다 얘들아. 미안하다. 아 그래, 나 오해할 뻔. 아 나 문 안 딴 줄 알았어요. 아 문을 아 99%였구나. 아 나 안 따놓은 줄? 아 못 봤어. 얘들아 미안해. 나 오해했어. 아 크게 돌죠? <laughs> 감당 안 될걸. 나대지마. 나갈 수 있을 거야 나. 나 역으로 갈 거야. 문 따놨어. 응, 다 왔어 이미. 나갈 거야. 평생 막아봐. 거기로 가나. 어이가 없네. 자. 문 따줘. 그렇지, 나이스. 아 좋았다. 드디어 좋았다. 기억하면 돼요 이제. <laughs> 응, 나갈 거야. 나이스. 오! 아 나가 나가 나가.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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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오!
얘들아, 좋았다. 야, 이 싸가지 노스야. 어? 아, 힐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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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야, 센스 있어, 센스 있어, 센스 있어. 센스 있어요. 야, 센스 있다. 로키산 센스 있다. 오! 아, 왜 할 뻔했잖아, 얘들아. 잘하는 친구들이었네. 나 문 안 따고 온 줄. 님들 진짜 랭크 올리고 싶으면 저의 플레이만 따라하세요. 진짜 바로 먹여드릴게요, 제가. 아, 개 아깝다, 이거. 아, 졸라 아깝다, 이거. 내 왼쪽으로만 갔어도. 걸고? 뭐지? 어? 알고 있는데? 뭐야? 너 어떻게 알고 있니, 내 위치? 얘 뭐 썼냐? 아, 소리 들어서 그런가? 아니, 소리 들렸어요, 이거. 소리 들으면 하면 해요. 네. 소리 들려가지고, 듣는 친구네? 못하는 친구는 아니네, 그러면? 사프 일단 잘하는 친구인 거 체크 완료했고요, 일단. 야, 뭐지? 아니, 왜 이렇게 잘 찾아? 아니, 까마귀 날라서 그런가? 잘 보는 친구네? 뛰진 않았어요. 어! 야미! 아, 왜 그래, 나한테! 친구, 나 죽으면 안 돼! 나 죽으면 안 된다고, 임마! 나 무서워! 그래서 찾을만 해요, 근데. 찾을만 하네요. 나이스. 이건 진짜 좋아요. 윙가디오 레비오사. 하우! 오케이! 가볍게 살려버리기. 형이야! 덕만이 형이야. 얘들아, 응했어. 얘 주변 본다, 주변 본다, 지금. 없어, 임마! 아니, 여기로 와, 여기로 와봐, 여기로 와봐. 여기로 와봐! 아니, 여기로 와보라고, 바보야! 얘 뭐해? 아! 렉 걸린 거예요, 지금? 쟤 뭐 하는 거예요? 렉 걸린 거야? 어, 쟤 못 뜨나 본데? 넌 여기서 상작가 할 때냐, 임마? 야! 아, 왜 그래, 얘 그때 왜 나한테 와? 왜 나한테 와? 왜 나한테 와? 싸대기, 그냥, 어? 어? 나한테 왜 그럴까요, 갑자기?
야, 클로뎃은 왜 못 뜨는 거야? 얘 못 뜨나 본데? 뭐야? 잘 되는데 왜? 뭐가 문제야? 아니, 근데 발전기, 씨, 진짜 클로뎃 새끼들 진짜? 아, 나도 클로뎃이구나. 아, 미치겠네, 애들? 야, 잡아. 잡아, 발전기 잡아, 발전기 잡아. 야, 어디가? 아니, 쟤 어디 가냐, 클로뎃? 어, 뭐야, 아, 여기 있네. 뭔데, 이거? 뭉쳐서 그런가? 나이스. 비상, 진짜 개비상, 진짜 비상, 진짜 비상. 저한테 그러지 말아주세요. 저한테 그러지 말아주세요. 왜 그러세요, 저한테 진짜. 얘 왜 이럴까, 나한테? 내가 뭐 했냐? 야! 내가 뭐 했냐? 야! 아니, 내가 뭐 했냐고! 내가 티뱅을 했어. 뭘 했어, 임마. 아이, 지금 했구나. 그래, 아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아이, 근데 적당히 해, 임마. 내가 그리 큰 잘못을 했니? 너 호프 뜨면 너 뒤진다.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왜 그래, 진짜. 응, 풀렸어. 덕만이 형이야. 풀렸어. <laughs> 근데 왜 안 돌려, 발전기 또? 좀 돌려라, 얘들아. 아, 존나 안 돌리가네, 진짜. 발전기 왜 이래? 잡아. 토템 그만 까, 진짜. 아, 저 새끼 뭔데? 토템 그만 까라고! 아, 미치겠다, 진짜. 아이, 돌려! 아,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아, 그래. 왔어. 덕만이 형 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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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구해라. 구해라. 토템 까지 말고 구해라. 쏙쏙쏙쏙쏙쏙쏙 빠세야. 싸대기, 싸대기, 아, 싸대기. <laughs> 구해라. 아, 야, 야, 와봐. 아니, 야, 아이, 가지마. 아, 그냥 보여줄게, 여기서. 아, 살렸다, 임마. 좆됐다, 못 살렸다. 문 열었어? 문 따봐, 문 따봐, 문 따봐.
아, 문 따봐, 문 따봐, 문 따봐. 한 명 아니잖아. 아, 일단 살려, 일단 살려, 일단 살려봐. 문 따줘, 문 따줘, 문 따줘! 문 따줘! 아니, 문 좀 따줘! 문 좀 따줘요, 진짜, 제발! 진짜! 진짜! 어! 커버해줘! 커버해줘, 씨! 어! 아, 진짜 이 새끼는 개답답. 야, 이 풀피 새끼야! 커버하면 개념을 모르는 저 새끼는! 와서 막으라고! 진짜 정신 나간다. 하, 하, 어. 아니, 얘들아, 구해줘야지, 구해줘야지, 구해줘야지. 아, 진짜, 제발요, 좀 구해주세요, 제발. 아, 진짜. 와, 내가 얘네 때문에 내가 왜 죽어야 돼, 진짜. 와, 존나 하네, 그냥. 와, 진짜.
우리 헤어지면 안 되잖아. 우리 이별하긴 이르잖아. 이렇게 날 떠나가면 안 돼요.